안녕하세요, 애덤존스입니다. 복귀 영상을 올렸었는데 reseller들 뭐 이런 식으로 좀 자극적으로 제목을 쓰긴 했지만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고 와, 700회나 넘게 재생이 됐네요. 감사드립니다. 그때 아마 영상에서 제가 댓글로 의견을 달라고 했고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셨어요. 이거 읽으면서 한번 이야기 좀 해봅시다. 지금 상황이 포켓몬 카드를 접는 수집가분들도 많고 포카가 인기가 식었어요. 박스 가격은 그야말로 나락을 가고 전 20만원치 그냥 까버렸습니다. 뭔가 재테크가 불가능해졌다는 이야기로 저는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크림인데요. 샤이니 스타가 20만 5천원이네요. 30만원 넘었다가 재발매가 되고 나서 17만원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 상황이에요. 그리고 25주년이 10만원 정도 하는구나. 포경워커 이거 재판을 안 해주니까 계속 난리예요. <laughs> 가격이 떨어지질 않아. 그리고 25주년이 40만원. 이거는 뭐 원래 발매가 20만원이었고 그때 이후로는 안 나오고 있으니까 뭐 이렇다고 치고, 브메클도 아주 간간히 재발매를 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안 했던 것 같죠. 그래서 82,000원 정도고 나머지는 프리미엄이 쭉 빠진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박스 테크를 한다든지 팩을 테크를 한다는 거는 이제 좀 어려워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타몽님은 이제 복귀각을 잡는다고 하시고, 네, 돌아오셨으면 좋겠네요. 아, 이게 유저 이거 <laughs> 이게 골뱅이 아이디로 되면서 이거 닉네임, 아, 꼬부등자님이네. 요즘 꼬부등자님 실드전 휩쓸고 다닌다는 소리 들었어요. 미리 한 장 감사드립니다. <laughs> 루카리오. 그리고 매일 정가샵에서만 구입해서 영상 보고 새로운 사이트 알게 되었네요. 핵주님. 아, 그쵸. 네, 태양샵 말씀드렸는데 3만원 미만으로 파는 데는 많으니까요. 네, 22,000원까지 구매할 수 있죠. 그렇군요. 닉네임이 뭐죠? 해외님 안녕하세요. 아, 닌자오봉님 안녕하세요. 포코가 공급 물량을 늘려서 계속 반복적으로 공급하니까 돈 안 되는 reseller들이 이제 안 사죠. 그쵸? 우리나라 일반 소비자 수요도 크지 않다 보니 물량이 남아돌고 도세매하는 분들도 할인해서 팔고 있습니다. 맞아요. 생각을 해보면 수집시장에서 가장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제품 스니커예요. 신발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스니커입니다. 스니커. 스니커 시장이 그나마 일반인들도 드로우를 했어. 왜냐면 쉽거든. 돈이 드는 것도 아니야. 물론 이번에 방식이 바뀌긴 했습니다. 일단 신발은 일상용품이잖아요. 좀 깊게 들어가면 생필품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카드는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닌자고분님께서 말씀하신 일반 소비자의 수요도 크지 않다는 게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는 거죠. reseller는 산호 물량 단종 노리고 묵히던가 아니면 손해 감수하고 현금하겠죠. 지금 포켓몬 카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이 오히려 resell 플랫폼인 솔드아웃입니다. 그쵸? 그 배송비를 포함해도 25,000원이면 살 수 있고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소문이 있었어요. 루머인데 샤스 발매 이후에 안 팔렸을 때 막 4만원까지 내려가고 막 36,000원 네, 판매하고 이럴 때 100카톤을 사놓은 사람이 조금씩 물량을 푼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확실하지 않은데 아무튼 이런 소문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샤스가 상징적인 박스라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네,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드렸고요. 네, 닌자오님 고경 감사합니다. 그쵸? 그리고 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김치님 안녕하세요. 김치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이채널님 안녕하세요. 심쿵 피카츄 릴리의 팽도리 CHR, 팽도리 CHR이 그거죠? 그 빛나랑 있는 거. 네, 그리고 흑자몽도 애지중지하던 거 거의 다 팔아치워서 이제 남은 카드는 명의뿐인데, 아, 명의뿐이군요. 저도 명의는 팔아치웠습니다. <laughs> 저는 좀 혜택을 좀 봤다고 해야 될까요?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명의를 제가 한번 판 적이 있어요. 네, 70만원 최근 거래가. 아마 이거 제가 9점짜리 70만원에 팔았을 거예요. 뭐 근데 지금 9점짜리 70만원이면은 안 사겠죠, 아무도. 네, 그래서 아무튼 아끼는 거라 고민 좀 하려고요. 일단 금전적인 뭔가가 필요하다면은 파는 것도 방법일 것 같은데 뭐 상태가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요즘 이제 BRG 최소한 예전 서포터는 9점 이상만 구하는 뭔가 그런 느낌이 돼서. 논란 모짜렐라님 감자기 복귀 파주세요. <laughs> 아직도 활동하고 계시죠? 진짜 아, 제가 정말 천재라고 생각하는 몇 안 되는 분입니다. 살면서 봤던 영상 나중에 몰아서 볼게요. 마구고님 안녕하세요. 네, 방송 접으셨죠? 카드들을 보면 말씀하신 대로 특정 카드팩들 빼고는 쉽게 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쵸? 틈틈이 포켓몬 카드적으로 보고 있지만 근 1년 전 시장보다는 주춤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그만두고 한 4-5달 정도 그 후로는 시장 상태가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글러스는 잘 안 써지네요. 아유, 아닙니다. 고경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기다렸어요. 누구실까요? 네, 카제님 안녕하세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미혹을 했던, 아, 네, 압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축구 카드 넘어가셨구나. 가격도 떨어지고 해서 카타르 파니니 카드 넘으신 거 어떨까요? 그 아마 비싼 카드는 아마 올해 초에 발매된 게 있었습니다. Road to 카타르 2022 파니니 돌러스. 네, 이게 한 박스에 한 60만원 정도에 판매됐었는데, 네, 이 박스입니다. 지금 구하셨다는 거 보면은 아드레날린일 것 같아요. 아드레날린 카타르. 네, 이거 말씀하신 거죠? 네, 그렇군요. 축구 카드 좋죠. 저는 축구를 안 봐서. <laughs> 썬더나치 에더님 드디어 복귀하셨네요. 아니 썬더 <laughs> 아, 혜주님이구나. 안녕하세요. 그리고 에더님 복귀 다시 접고 포켓몬 카드 시작하는 뜻이겠죠? 접은 적 없음. <laughs> 접은 적이 없대. <laughs> 안녕하십니까, 뭉뭉탱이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진짜 올해는 난리였죠. 포켓몬빵 없어요. 종이 원본이랄까요? 그때 케이스팜 리믹스 바우트 20만원에 샀는데, 아, 날아가고 있다고. 우리님 안녕하세요. 좀 그래요. 참. 아휴, 이제 카드 박스 테크는 초판 박스? 이 정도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20주년 베이스팩, 그리고 심쿵? 좀 더 거슬러 올라가면 ADV 박스 이런 거. 근데 그런 건 진짜 구하기가 쉽지 않고 지금 엄청 비싼 상태죠. 누구십니까? 헤헤님 안녕하세요. 네, 이미 손절로 다른 일 하고 있죠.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뭐야? 그럼 포켓몬 카드가 일이었다는 얘기입니까? 아, 좀 사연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 민수님 정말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그 민수님이 주셨던 퍼스트 카드도 아직 제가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방송에서 선보이도록 할게요. 건강 조심하시고 자주 뵙기를 바랍니다. 예, 다들 건강 많이 조심하시고요. 제가 지금 화요일 오후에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저녁부터 진짜 추워지더라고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엄 샵에서 25전 뜯어봤는데 재판이 아니라 묵혀둔 물량 푼 거예요. 아, 이거는 의사소통의 문제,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재판을 그러니까 새로 찍어서 발매하는 것과 묵혀둔 물량을 그러니까 재고를 처리하는 거를 저는 다르게 사용하진 않아서 재판이라고 했는데 맞죠? 네. 묵혀둔 물량 푼 거라는 거는 네, 황혼의 네크로님, 네, 정보 감사합니다. 프리미엄 샵들에는 주기적으로 좀 풀고 있는 것 같아요.